진리의 열매. 마음속에 있는 엘로힘의 말씀. 산기. 요한계시록 4장 3절. 히브리서 10장 20절.
0. 진리의 열매. 마음밭. 마음속에 비진리를 빼내고 옥토로 만들어 진리의 씨앗을 심고 가꾸어 진리의 열매를 맺어 결실하기. 개간하기. 성경말씀에 버려라, 하지 말라 하신 비진리를 찾아 마음속에서 빼내어 옥토로 만들고 진리의 씨앗 심기. 성경말씀에 지키라, 하라 하신 진리를 찾아 옥토로 만들어진 마음밭에 진리의 씨앗을 심고 가꾸어 진리의 열매 맺기. 진리의 열매를 맺어 결실하기. 프로젝트 1. 버려라 프로젝트 2. 하지 말라 프로젝트 3. 지키라 프로젝트 4. 하라 프로젝트.
2. 프로젝트, 하지 말라.
마음속에 있는 비진리를 빼내고 옥토로 만들기.
산기. 요한계시록 4장 3절. 히브리서 10장 20절. 골로새서 3장 9절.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너희는 옛 사람을 그 행위와 함께 벗어버리고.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너희는 옛 사람과 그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골로새서 3장 19절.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마라.
남편들아, 너희 아내를 사랑하고 모질게 대하지 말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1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마라. 이는 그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다.
아버지들아, 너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 그들이 낙담할까 염려하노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경록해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경록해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5절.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처럼 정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과 같이 욕정의 욕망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좇지 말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좇지 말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6절. 이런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롭게 하지 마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경고하고 증언한 대로 주께서는 이 모든 행위에 대하여 징벌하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아무도 어떤 일에서든 도를 넘어 자기 형제를 속여 빼앗지 말라. 우리가 또한 너희에게 미리 경고하고 증언한 것 같이 주께서는 그런 모든 자들에게 복수하는 분이시니라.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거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니라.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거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니라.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처럼 잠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을 억누르지 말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대언하는 것을 멸시하지 말라.
예언을 멸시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아무도 너희를 어떤 식으로도 속이지 못하게 하여라. 이는 먼저 배교하는 일이 일어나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지 않는 한 그날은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일어나고 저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지 아니하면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데살로니가후서 3장 13절. 형제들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잘 행하는 가운데 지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